배신하고, 예? 성령 훼방죄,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, 그렇게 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. 자, 그거는 왜, 자, 그러면은 이 말씀은 대상자가 누구에게 말씀하셨느냐? 이 말씀의 대상이 누구냐, 그죠? 이 말씀의 대상은 누구에게 말씀을 하시느냐 하마 유대인들에게 지금 책망을 하시는 말씀입니다. 유대인들에 향해서. 이 시대에 그 교회에서 보면은 유대교에서 개종해가지고 기독교로 유대교의 그 교인들이 만약에 불교 신자가 나 이제 불교보다는 기독교가 좋아 해가지고 예수 믿는 그러한 개종한 신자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유대교는 뭐냐 하면은, 유대교 잘 들어보세요. 유대교는 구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부정합니다. 부정하고요, 삼위일체 하나님을 헛것이다. 부정해요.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얘기요. 네. 그리고 구원주가 아니다. 자, 구약 성경에, 구약에 보시면은 모든 예언했는 그 예언자, 많은 그 선지자들이 있잖아요. 선지자들이. 그 선지자들이 실제로 옛날 구약에서 예언을 했던 그 선지자들, 수많은 선지자들이 오늘날에도 실제적으로 그 선지자들 예언의 말씀대로 그 선지자들과 같은 그러한 오늘날 모든 정치와 종교적인 이 모든 문제가 그들의 지도자가 오늘날까지 그들을 지도자로 삼고 있다. 그러니까 구약에 얽매여져 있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신약은, 이 유대교 신자들의 신약은 아예 신약 그게